이렇게 한다고 했거든요. 그럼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일단은 이제 두 사람, 두 사람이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, 어떤 합의를 했느냐라고 하는 그 부분을 이제 해석하는 문제인데, 그러려 그러면 일단 문구가 정확하게 좀 그, 저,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네네.
문구 하나하나를 가지고.
어,
근데 보통 이제 아마 짐작은 뭐, 어, 은행 대출이 이 뭐 불법 증축 문제로 뭐 은행 대출이 안 될 경우에는 또는 금융권 대출이 안 될 경우에는 뭐 저기 무효로 한다 뭐 이 정도로 쓰이지 않겠어요?
음, 네, 아무래도 같네요.
예. 그렇다 그러면은 그게 어, 기본적으로 이제 금융권 내지 은행 이런 부분이 지금 뭘 말하는지 불분명하게 되지 않습니까?
예,
그죠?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법원에서 다퉈봐야 되는 거죠, 뭐. 그러니까 애매한 문구를 적은 거예요, 서로.
아,
이게 해석하기가 딱 부러지게 해석하기가 어려운 사건이란 말입니다.
아, 끌려갈 수도 있는 거네요.
그래서 이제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 애매한 문구 때문에 뭘 어떻게 해석을 서로 합의가 무엇이었느냐를 어, 뭐 해석하기 위해서 다시 해석하기 위해서 증인을 불러보고 뭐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그 어찌 보면은 이제 좀 서로 간에 임차인 입장에서도 그 문구가 좀 부실하게 적은 거죠.
아, 만약에 그게 은행 대출이 안 될 시라든지 금융권 수 있나요?
글쎄요. 뭐 그 은행이라는 게 뭘 말할까요? 은행이라는 게 법적인 정의가 있습니까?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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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 해석이에요, 결국은. 금융 금융권 이러면 좀 폭이 폭이 넓어 보이잖아요.
네네네.
예.
어,